어둠이 아직 걷히지 않은 전장 위로 차갑고 메마른 바람이 불어왔다. 폭발의 흔적, 불타버린 장비, 그리고 인간의 온기가 완전히 사라진 흔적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다. 그 한가운데에서 한 병사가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이름은 준호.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병. 그는 자신의 숨소리조차 적의 귀에 들릴까 두려워 천천히 주변을 살폈다. 하지만 더 이상 응답해줄 아군의 목소리는 없었다. 손에 쥔 소총과 무전기만이 살아있는 것처럼 미세한 떨림을 보였다. 준호는 미약한 신호라도 찾기 위해 무전기를 켜보았지만 기계는 고통스러운 잡음만 내뿜었다. 그는 건조한 목을 축이기 위해 물통을 열었다. 거의 비어있었다. 그럼에도 그는 한 모금만 삼키고 다시 캡을 닫았다. 지금부터는 모든 자원이 그에게 생존 여부를 결정짓는 요소가 될 것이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단순히 살아남는 것만이 그의 목적은 아니었다. 마지막 임무, 마지막 지시, 마지막 의문이 어둠보다 깊게 그를 목재고 있었다. 전투가 시작되기 전 지휘부는 매우 혼란스러웠다. 명령은 모순되었고 위치는 잘못 전달되어졌으며 전투 정보는 틀린 것이 맞다. 준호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임무를 수행하는 것 외에는 선택지가 없었다. 그러나 이제 모든 것이 끝난 지금 그는 단 한 명의 생존자로서 그 혼란의 이유를 직접 파헤쳐야만 했다. 준호는 쓰러진 동료들의 장비를 정리하며 쓸만한 탄약과 식량을 챙겼다. 그러던 중 그는 탈 병사의 가슴 안쪽 주머니에서 봉인된 작은 메모리 칩 하나를 발견했다. 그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했지만 군에서 쓰는 규격이 아니었다. 더군다나 외부 정보 저장 장치 사용은 금지되어 있었다. 준호는 이것이 단순한 개인 휴대용 장치가 아니라고 직감했다. 전투가 시작되기 직전까지 보고 체계를 담당하던 정보장교가 말없이 사라졌다는 사실도 떠올랐다. 무언가를 숨기고 있었다는 느낌이 그의 등골을 서늘하게 했다. 그는 더 많은 증거를 찾기 위해 폐허가 된 지휘소 방향으로 향했다. 폐허 속에서 발견한 컴퓨터와 서류들은 대부분 파손되었지만 일부 기록들은 여전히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다. 준호는 장비에 메모리 칩을 연결해 보았다. 잠시 후 화면에 암호화된 파일들이 나타났다. 파일을 해독하는 데 성공하자 그의 눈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크게 흔들렸다. 그 안에는 이번 전투가 의도적으로 조작되었다는 정황들이 담겨 있었다. 향부의 실수도 아니었고 단순한 정보 전달 오류도 아니었다. 이는 누군가가 계획한 것이었다. 파일에 기록된 여러 이름 중에는 준호가 알고 있던 지휘관들의 이름도 있었다. 그들이 왜 병사들을 잘못된 위치로 보내고 지원을 끊고 구태 명령조차 주지 않았는지 이유가 드러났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전투를 희생양으로 삼았다.
특정 지역의 통제권을 두고 내부 권력 다툼이 있었고 그 결과 수많은 병사들이 이용당한 것이었다. 준호는 분노로 손이 떨렸지만 곧 마음을 가다듬었다. 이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 전까진 그는 다시 쓰러질 수 없었다. 갑작스런 진동과 함께 지휘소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 그는 재빨리 몸을 숨기며 총을 겨누다. 그림자 하나가 천천히 다가오더니 폐허 속으로 들어왔다. 준호는 숨을 죽였고 그 그림자가 가까워질수록 그의 판단은 더욱 날카로워졌다. 그러나 그 그림자는 적이 아니었다. 다른 지역에 배치되었던 동료 병사 미라였다. 그녀 역시 전투에서 살아남은 또 다른 생존자였다. 미라는 준호를 보자마자 눈을 크게 뜨며 다가왔다. 그녀 역시 지휘부의 행동에 의문을 가지고 있었고 혼란 속에서 여러 상황을 목격했다고 말했다. 둘은 함께 자료를 검토하며 상황을 정리했다. 조작된 보고서, 의도적인 통신 차단, 그리고 병력 배치를 허위로 변경한 기록까지 이 모든 것이 거대한 그림의 일부였다. 그들은 이 정보를 안전하게 외부로 전달하기 위해 기동하기로 했지만 아직 전장 주변에는 적의 잔존 병력이 남았었다. 두 사람은 어둠 속에서 최대한 소음 없이 이동하며 탈출 경로를 찾아야 했다. 달빛이 부서진 철조망 위에 떨어지는 사이 두 사람은 숨을 참고 앞으로 나갔다. 한순간의 방심도 허락되지 않았다. 멀리서 적의 발걸음 소리가 들렸고 그들은 폐허 속으로 몸을 숨겼다. 시간이 지나 적들이 떠난 뒤 두 사람은 다시 움직였다. 결국 그들은 오래된 군용 통신탑 아래까지 도착했다. 그곳이라며 외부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전송할 가능성이 있었다. 탁한 공기 속에서 장비가 켜지는 소리가 들렸다. 전송을 시작하자 신호가 약하게 흔들렸지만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적의 조명이 그들을 향해 켜졌다. 총성이 터졌고 두 사람은 몸을 낮추며 방어 자세를 취했다. 준호는 전송이 끝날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했다. 그는 마지막 남은 탄약을 쥐고 숨을 크게 들이켰다. 진실은 반드시 전해져야 해. 준호는 그렇게 속삭이며 어둠 속으로 몸을 던졌다. 그의 움직임은 빠르고 정확했다. 적의 조명은 그의 그림자를 놓치지 않으려 했다. 총성이 울리고 그 먼지가 터져 올랐다. 그 사임이라는 장치를 지키며 전송이 완전히 끝나기만을 기다렸다. 시간은 느리게 그러나 치명적으로 흘렀다. 마침내 전송 완료라는 표시가 떴다. 미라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준호를 찾기 위해 고개를 들었다. 전장 너머로 마지막 병사인 준호의 실루엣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지친 얼굴이었지만 미소를 지며 말했다. 우리는 해냈어. 그리고 어둠 속 전장은 진실을 향해 다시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다.